농업협동조합중앙회, 농업경제지주, 농협금융지주, 농협은행, 농협생명보험, 농협손해보험, NH투자증권에 대한 2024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.
선서 본인은 소관 업무에 대한 2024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또
근데 사실 우리 농협중앙회가 보면 회장님이 지금 엄청난 그 권한이 크잖아요. 그죠? 권한이 큰데 농협의 내부 분위기가 좀 안 좋아요. 우리 회장님 취임하고 분위기가 아주 안 좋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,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 회장님께서 잘 파악을 해서 분위기 쇄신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. 근데 이제 중앙회장님이 지금 농민신문사 회장까지 겸직을 하니까 아마 연봉이 제가 이렇게 보면 한 8억 원 이상 정도 되고, 또 난 퇴직금을 또 받는다고 얘기를 들어서 깜짝 놀랐습니다. 퇴직금도 받나요?
앞에 전례에 회장님들이 뭐 관행 좀
먼저 번에 그럼 회장님 퇴직금을 얼마나 받았어요? 먼저 번에 회장님이 사인했을 거 아니에요?
그 사인은 의사의 의견을 받았습니다만 구체적인 금액은 제가 뭐 잘 모르겠습니다.
얼마나 정도요? 뭐 10억 정도 얘기 나오는데 맞습니까?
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. 예.
그 정도는 아니에요?
한 3억 6천만 원인가 3억 2천만 원인가 뭐 4천만 원인가 뭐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제는 우리 농협도 농민들이 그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무보수로 회장이 명예를 갖고 일을 하는 것이 맞지 않나. 이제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갖고 저는 이제 회장님의 보수체계나 권한 등을 줄이도록 할 논의가 필요하다. 그래서 관련법이 필요하다면 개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하면은 농협이 농민의 피를 빨아먹는 조직이라고 얘기해요.
예.
많이 들으셨죠?
예, 옛날에 많이 들었습니다.
지금은 안 그렇습니까?
예. <laughs>
그래요? 자, 농협중앙회장은 위탁 선거법과 관리를 받고 정부 농정 사업을 수행하는 자리로서 공공단체장에 준하는 지위를 갖고 있다는 평가에 동의하십니까?
동의합니다.
회장님 급여 연봉으로 얼마입니까?
연봉 <laughs> 그 민감한 부분인데 여러 가지 언론에서 노출되고 뭐 있습니다. 있는데 실제 뭐 정확하게 제가 지금 뭐 연봉을 확인을 하기는 어렵고 통장에 돌아오는 금액은 맞다는 예.
자, 3억 9, 예, 3억 9천, 회장님, 3억 9천만 원이죠? 그게 전부 아니죠?
뭐 적게 들어오는 통장에 세금 떼고 들어오는 거는 뭐 그 절반도 안 됩니다. 예.
자, 농민신문사 대표이사 겸직하면서 받은 급여는 얼마입니까?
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습니다. 예.
1,900, 100만 원이에요. 여기에 성과급이 120% 받으면 2억 2,920만 원까지 받습니다. 그렇게 안 받아요?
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. 예.
자, 농협중앙회 회장을 하면 최대 8억 1,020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지금까지 관행이라면 임기 마치고 퇴임 공로금 명목으로도 또 받죠.
뭐 전직 회장님들 받은 거라고 있습니다. 예.
예. 농협회장은 귀족회장으로 불리며 겸직과 이중급여, 퇴직 공로금까지 전관 예우의 끝판왕이라는 지적이 왜 나왔겠습니까? 그것이 법적 근거도 없고 특권인 이중급여, 퇴임 공로금 없애야 한다는 비판들이 끊이지 않습니다. 농민들의 희망이 되어야 할 회장님, 회장직을 걸고 퇴직 공로금이라도 받지 않겠다고 약속하실 수 있겠습니까?
저는 뭐 여러 가지 전임 또 회장님들 역할도 계시고 뭐 저도 뭐 여러 가지 아직까지 급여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은 뭐 제가 뭐 신경 쓸 여력도 없습니다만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저는 뭐 의원님께 지적해 주신 그런 부분이 있다라면은 뭐 중앙회장으로서 월급값을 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
자, 회장님. 예, 회장님.